깜봉아. <laughs> 삐졌어. 깜봉아.
내 데리고 가지 말라고 했지. 어? 엄마 마사지 해줄게.
깜봉아, 신나? 더워? 깜봉아, 더워? 덥지? 이따 숲으로 가면 시원해져. 너 지금 이 시원한 어? 그늘길에 지금 한 삼십 분도 안 걸었는데 이렇게 뒤뚱거리고. 너 예전에 들판을 누비던 네 모습 생각해보라고. 너 이렇게 뚱땡이가 돼서 그런 거 아니야. 어제 봉순이 왔을 때 난리 났어. 깜봉아, 강해지자. 좀 쉬었다가 가자. 아이고 힘들어. 아, 시원한데 지금 그늘. 네가 더운 게 힘, 뚱땡이라 그래. 체력이 약해진 거지. 어? 나 봐. 나 싫어? 가자. 이제 날씨 시원해질 거야, 가면. <laughs> 힘들어, 우리 뚱땡이. 기다려줄게. 아, 가자. 어떡해, 너무 힘들어. 천천히 걷자. 그늘이야, 이제 완전 봐봐. 아예 그늘. 시원해, 바람도 불어. 지쳤다고 벌써? 너가 뚱뚱해져서 그래. 깜봉아, 엄마 보고 싶어? 어? 깜봉아, 엄마 보고 싶어? 엄마 보고 싶으면 이거 해봐. 엄마 이거 봐봐. 아이고, 더웠지? 이제 좀 선선해. 시원해, 어, 지금. 어, 이제 살아났네. 가자. 아이고. <laughs> 넘을 수 있어, 깜봉아. 가자. 그렇지. 아이고, 잘했네. 아이고, 잘했네. <laughs> 누워서 하늘 봐봐. 진짜 이쁘지?
거의 다 왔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이제 많이 안 덥지? 가자. 먼저 가. 가자. 쉬고 싶어. 다리 아프지? 좀만 가면 이제 차 타고 갈 거야. 깜봉아, 오늘 어땠어? 어땠어? 힘들었어? 나 이제 쳐다, 쳐다보지도 않고 좀 <laughs> 탐험가로서 살려면 어? 이렇게 해야 된다. 깜봉, 깜봉아 뽀뽀. 깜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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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봉아, 너, 너 부르는 깜봉아. <laughs> 삐졌어. 깜봉아. 지금 <laughs> 삐졌어. 깜봉아, 화났어? 미안해. 어? <laughs> 지금 화나가지고. 엄마 보러 갈까? 어? 야, 화 풀어. 너 임마 살이 어? 어. 깜봉, 어? 진짜 삐졌나 보다. 야, 야, 이거 삐졌어. 어? 일로 와. 지금 완전 제대로 삐졌어. 등 돌렸어. 하지마. 미안해. 고생했어, 오늘. 화 풀어. 금방 풀렸네. 화 풀어. 조금 풀렸, 조금 풀렸어. 가자. 집에 갈까?
어? 엄마 마사지 해줄게.
일르, 이르, 이르는 중이야, 지금?
어. 에휴, 그랬어. 아빠가 힘들게 했어, 우리 깜봉이. 어. 시원하지? 엄마가 주물러줄게. 아빠가 힘들게 했어요.
딱 이르는, 이르는, 이제 평온을 찾았네.
음, 자, 살 주물러줄게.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이거 왜 이렇게 빨개? 여기 피부 또 일어났네? 쓸렸네. 네, 데리고 가지 말라고 했지. 아! 내가 고생 엄청 많이 했네.
미안해. 일로와.
순아, 오빠 고생했대. 오늘 찐깐 오빠랑 엄청 놀았어.
깜봉아, 일로와.
피곤해 지금. 응, 응. 깜봉이, 아이고. 아빠랑 가서 고생하고 왔어. 요즘 왜 이렇게 자기를 힘들게 하냐잖아 지금. 아, 그림. 언제 그림.
양말 신었네. 어제 뽕순이가 간 데는 완전 편한 데였고 오늘 완전 극헬 올산.
그래서 내가 걷기 좋다 그래서 내가 보냈지. 깜봉이 내가 실, 안 된다고 했잖아. 우리 깜봉이 힘들다고.
깜봉이 근데 돼지 돼가지고 많이 체력이 약해졌다.
이 더운데 고생했어.
돼지 돼가지고 많이 약해졌어 체력. 뽕순이 뭐하냐?
뽕순 진짜 애기 쩔더라고. 나 오늘 녹았잖아. 내가 깜봉 오빠 어딨어 했더니 갑자기 이렇게 하더니 음, 뭐 이래.
깜봉아. 어 이제 괜찮네.
처음에 피했어?
음. 아이고 뽕순이. 나도 매일 느끼지만 깜봉아 집이 최고지? 깜봉아. 응.